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에스코넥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제 떡락장 너무 깜짝 놀라셨죠? 재난과 함께 찾아온 재앙적인 떡락장, 심장 철렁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다행히 하락 모멘텀에 급브레이크가 좀 걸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패닉 셀 물량이 조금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사실상 일시적 재난으로 인해서 주가가 조금 무너진 것이기 때문에 반등 모멘텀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깔려 있는 상황이고요. 당장 하루 이틀 주가에 목숨 걸다가 원금 잃지 마시고 지금부터 여러분 조금 이성적으로 똑똑하게 좀 시나리오를 잡아 가셔야 할 때입니다. 안 그래도 에스코넥 차트 조금 넓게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여기저기 뿔을 그리면서 많은 분들을 물리게 한 종목입니다. 올랐다 싶으면 무너지고 올랐다 싶으면 무너지고 올랐다 싶으면 또 무너지고 상승 모멘텀을 오랫동안 유지 못하고 양봉보다는 음봉을 많이 그렸던 종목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떡락장에 나올 때마다 손해 구간이 더 피 같을 수밖에 없어요. 나 안 그래도 어중간한테도 물려있는데 또 떨어진다고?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단 말이야. 에스코넥 어제 떡락장에 화들짝 놀라셔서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긴급 매매 전략 준비했고요. 재난성 이슈로 주가가 무너졌을 때 과연 세력 동향은 어떤지, 어제 떡락장에서 거래량이 어, 아이러니하게 거꾸로 터진 이유가 있겠죠. 저점 매집 잡고 빠르게 반등 모멘텀 올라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요즘 주식 투자 트렌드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뭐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큰 돈 안 들이고 확실하고 안전하게 꾸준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 개꿀팁이 무엇인지 제가 한번 오늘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조건 검색식입니다. 자, 사실 조건 검색식이 뭔지 잘 모르는 분들이 좀 계실 수가 있어요. 자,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 요즘에는 우리 주주님들이 아, 여러분 이거 추천 종목이고요. 이거 지금 당장 매수하면 우리 주주님들이 몇 주 몇 개월 있다가 뭐 열 배, 스무 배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많은 분들이 좀 와닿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떠먹여주는 종목에 우리 주주님들이 투자 매력도를 못 느끼는 게 현실입니다. 뭔가 믿고 확 투자를 하기에는 이렇다 할 주도 테마 주도주도 없고 주식장이 많이 무너져 있는 거 모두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안전한 조건 내에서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수익 종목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절대 우리 주주님들 매매 강요 없이 여러분이 딱 판단했을 때 아, 이거 좀 괜찮다 싶으면 꾸준한 수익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눈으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는 게 바로 제가 여러분께 드릴 단타 수익 조건 검색식입니다. 자, 조건 검색식에서 제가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는 안전 조건들을 다 걸어놓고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종목을 거르고 거른 거거든요. 지금 이게 제가 입력한 조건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걸러진 종목인데 제가 걸어둔 조건에 걸러진 모든 종목들이 오늘 십 퍼센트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죠. 이게 바로 조건 검색식의 장점입니다. 사실 여기에 우리 주주님들이 자동 매매를 걸어놔도 오전장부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범위가 어마어마하고요. 당장에 눈에 보이는 수익을 몇 분 안에, 몇 시간 안에, 짧은 시간 안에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이 우리 주주님들한테 지금 매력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이 종목 중에 우리 주주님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 있다면 너무 좋고요. 추가적으로 자동 매매를 걸어두고 싶으시다면 걸어놔도 될 정도로 제가 안전하게 걸러둔 종목들입니다. 이 조건 검색식 자동 매매 수식을 여러분한테 제가 공유를 해드리겠다는 거거든요. 제가 성과 검증까지 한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수식으로 걸어둔 조건 검색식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삼 개월 안에 가져갈 수 있는 수익 구간 한번 예시로 들어보자면 지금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이 질문을 하실 거예요. 아니 최비서님, 최비서님 조건 검색식에 이런 마이너스 종목까지 끼어 있는데 이거 괜찮은 거 맞아요? 걱정하실 필요 없죠. 자, 우리 주주님들 사실 삼 개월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구간을 그리고 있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요런 수익률이 한 번씩 터질 때마다 제가 여러분한테 손절 신호를 빠릿빠릿하게 이미 드리고 있습니다. 즉 우리 주주님들이 이런 손해 구간을 보기 전에 매도 사인을 드린다는 거예요. 제가 실시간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손절 타점, 매매 전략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건 제가 삼 개월이라는 기간을 임의적으로 측정했을 때 나오는 결과일 뿐이지 이 마이너스 종목을 여러분이 삼 개월까지 가져가실 필요가 없다는 거야. 제가 드리는 조건 검색식 종목 안에서 여러분이 똑똑하게 수익 구간 가져가시면 됩니다. 사실 자동 매매를 걸어둔다고 하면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이미 자동적으로 매도가 되기도 하고요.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이 손해를 보지 않을 조건으로 여러분한테 수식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매일매일 차트 열어보는 게 기분이 좋으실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단타 수익 검색 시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처럼 경제가 박살나고 모두가 돈이 없는 제이의 아이엠에프 시기에 투자 방어 심리가 사실상 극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모두가 수익보다는 손해를 많이 보는 시기이다 보니까 당장에 큰 돈을 적극적으로 들여서 새로운 투자를 하기에는 조금 겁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위험도는 낮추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당장 열 배, 스무 배 간다. 뭐 당장 이 종목 사두면 뭐 일 년 뒤, 반년 뒤에 이만큼 템버거 갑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종목보다는 당장 우리 주주님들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도 안전하게 꾸준히 벌어갈 수 있는 투자 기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어 이제 지갑 사정이 안 좋아지고 불경기가 지속되고 자금난이 이어지면서 소액 투자자 개미분들의 투자 트렌드가 많이 변화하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제가 드리는 조건 검색식으로 수익 안전하게 확실하게 기분 좋게 보시고요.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조건 검색식으로 수익을 본 다음에 이렇게 돈 자랑을 이렇게 해주신단 말이야. 딸내미 등록금 벌었습니다. 저 명품 가방 처음 사봤어요. 저 주식하면서 수익을 처음 봐봤어요. 많은 분들이 돈 자랑 해주시는데 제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저한테 무료로 무료로 이 조건 검색식 받아가시고요. 제가 조건 검색식 설정 방법과 함께 여러분의 투자 매매 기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올 여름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개꿀 투자 기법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에스코넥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에스코넥 어제 너무너무 불미스러운 사건이 있었죠. 일차전지 제조업체 아리셀의 경기 화성공장 화재 여파로 인해서 모회사인 에스코넥의 주가가 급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난적 이슈로 인해서 나오는 차트 변동은요, 전형적으로 일시적인 변동이기 때문에 절대 우리 주주님들 세상 잃은 것처럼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단발적인 이슈로 상승 모멘텀, 하락 모멘텀을 가져가는 건 주가가 얼마 버티지 못해요. 말 그대로 단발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그 증거로 사실상 어제 급락장으로 인해서 주가가 완전히 빠그라질 신호였다 치면 이때 거래량이 절대 이렇게 터질 수가 없습니다. 급락장 나오자마자 저점에서 물량을 쓸어담는 세력의 움직임이 어마어마하게 파도처럼 밀려왔죠. 재난적 이슈는 어차피 반등 금방 할 거다. 일시적인 하락일 뿐이다라는 걸 아는 세력들이 현재 단타 수익을 노리기 위해서 저점 매집에 나선 걸 보면 여러분 적어도 여러분이 원금 회수 정도는 할 수 있는 정도의 반등 모멘텀 그릴 수 있다는 거 충분히 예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인명피해며 뭐며 이런 자세한 이슈 알 필요도 없어. 이번 화재, 재난성 이슈로 인한 하락 모멘텀은 분명히 얼마 안 갈 거라는 거, 반등 모멘텀 금방 올라와 줄 거라는 거, 이것만 여러분이 명심하면 됩니다. 아, 나는 재난적 이슈를 처음 맞아봤어. 뭐 이거 공장에 불났다고 이렇게 주가가 무너질 줄 몰랐어. 좀 당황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전에 이런 외부 재난으로 인해서 주가 변동을 가져갔던 종목들이 어떻게 반등을 한번 잡아갔었는지 이전 종목들 사례 빅데이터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반등 시나리오에 대한 가닥이 좀 잡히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드리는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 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어요. 혼자서 나 어떡하지, 큰일 난 건가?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괜히 모르는 문제 찍듯이 도박처럼 뇌동매매했다가 돈 버리는 주식하지 마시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에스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하시는 거 알아요. 저도 문자로 편하게 비대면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